悪い子悪い子悪い子ほらほら
悪い子悪い子悪い子見て見て見て見て見て。おーおー。
야, 너 솔직히 말해. 너 두 입 먹을 건데 놀리느라 네 입 더 먹었지.
맞아.
신라 텐세. 신라 텐세.
야, 나루토 더 해줘. 나루토 더 해줘. 나루토 더 해줘.
불러요. 쭈꾸미 나서라 나센가. 예.
이소 저 이마다 오케이. 俺の勝利だ。
아니 이런 하니까 졸라 웃기네.
나루토.
사스케.
뭐라고? 니아사 뭐라고? 오빤 강남스타일.
아, 대단. 온도차가 어떻게 이래? 이제 노래님 안 보여 지금? 노래님. 아니 어떻게 온도차가? 아니 노래님 저거 노래님은 어떻게 또 안 깨? 신기하다 죽이.
나는 뭘 좀 아는 놈? 뛰는 놈? 그 위에 나는 놈? 난 놈?
아니 어떻게 안 깨? 아니 졸라 움직이지 않아.
오빠
아씨 먹은 피자 역류할 것 같아.
이래 이래. 야, 누가 주전자 소리 났냐? 야, 어디서 주전자 소리가 나는데?
야, 빗장 커피 한잔 할래? 주전자 다 끓였는데.
잠깐만.
오케이, 티타임.
커피지 당연히.
오케이, 이네.
오케이, 티타임. 힘들어.
아니 근데 이 와중에 한 번도 안 움직였어 내.
야, 뛰는 놈 위에 나는 놈 있는데 나는 놈 위엔 가만히 있는 놈이 있네. 씨발.
오케이, 드링크 타임.
우리 늙어도 VRChat 타면서 술 마시자.
아, 그래.
복분자 마시자.
늙어서도 그렇게 춤추는 거 보니까 참.
저쪽 부분.
여기 기차야, 기차.
야, 야, 너 뿜었냐?
네모.
구궁구궁.
일어났어, 일어났어.
로린 짠? 로린 짠? 로린 짠?
짠! 짠! 이네 노래 짠!
노래님 잘 때 뭐인지 알아요, 사람들이?
깜빡이지 마셔.
앞에서 강남스타일 쳤어.
원래 그러면 깜배.
엉덩이 흔들면서.
모르면 영상으로 보시죠.
깜빡이지 마셔.
눈만 떴어. 눈만 떴어.
뭐라고? 뭐라고? 그래 쉽지는 않겠지.
그래서 기타, 기타, 기타.
뭐라고? 뭐라고? 그래 쉽지는 않겠지.
팀명은 해피캣과 꿀벌이다.
쉽지는 않겠지. 나를 허락해준 세상이라도 다가오는 편하고도 자비로운 숨포가리 아냐.
<laughs> 고개 돌리는 거 봐.
야, 오른손,
짠.
이러고 짠 하면 숨 넘어가는 거 아니야?
야, 오른손 안 죽었는데 내 실제 팔이 죽었어, 야. 아, 야, 씨.
짜,
야, 그래, 짠은 해야지. 짠.
내 전완근 존나 아파.
짜,
짠.
전완근 존나.
야, 짠 안
짜,
자고 일어나면은 팔 안 움직인다.
해? <laughs>
짜.
고잉 메리호.
오잉 메리오. 야, 백댄서 힘들다, 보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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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오른손 전완근 나갔다.
나 쉬면 안 되니? 나 백댄서 쉴래. 파이팅.
메인 보컬밖에 안 남았다.
시간들 밝은 내일 위한 거야.
다 같이 뭐라고?
뭐라고? 오피.
원필!